네, 오늘은 우리가 흔히 접하는 출입문에 있는 도어락, 디지털 도어락 이제 망가진 거를 좀 분해해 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좀 이렇게 세놓고 있는 집들이, 작은 집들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거기에서 교체해주고 나오는 디지털 도어락을 한번 모아놨는데, 얘네들은 이게 다 알루미늄 같은 주석 같은 성분입니다. 예. 이제 그 안쪽에는 아마 좀 튼튼해야 되니까 철 성분이 이런 데는, 어디, 틀 되는 건 아마 철 성분이 튼튼한 강철로 되어 있을 겁니다. 예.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하고요. 지난번 올린 영상에서 요거 어떤 건지 좀 궁금했는데, 또 다른 걸 뜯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 이렇게 두 개 달려 있던 거거든요. 근데 요걸 하나 뜯어 보니까 요거랑 같은 구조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덮여 있고, 그다음에 이게 비닐로 감싸져 있고, 또 이거 뜯으니까 여기 이렇게 구리로 감싸져 있고, 해서 이 성분은 이렇게 보니까 철입니다. 이건 철 성분이 있고 구리나 뭐 이런 건 아니고, 여기도 철입니다. 철. 감겨져 있는 것만 구리고, 그리고 이렇게 종이에 감싸져 있었습니다. 요거는 요거 작은 거에 요거는 큰 거, 축소판 요거 작은 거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한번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건 나사가 좀 많아서 드릴로 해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얘는 이 자체로, 예, 그래서 따로, 예, 그리고 얘는 다시 예, 이렇게 금도금이, 예, 이렇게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요거는 폐기물. 얘네들은 여기는 금도금인지 아닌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에, 예, 아마 금도금이 살짝 돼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냥, 예, 한번, 예, 그냥 떼지지는 않고, 예, 얘네들도, 예, 비철금속입니다. 여기 나머지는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예, 분리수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선이랑 요거 분리시켜서, 예. 네, 요건 따로 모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기판이 뭐 하나 있긴 한데 뭐 이 기판이 뭐 크게 의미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요 분리해 가지고, 예, 처리하는 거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마 집에들 다들 현관문에 이런 디지털 도어락이 있을 건데, 혹시 뭐 망가져 가지고 기사님들 부르고 그러면 돈이 한 10만원 돈 이상 나갈 거거든요. 물론 이 좋은 디지털 도어락을 달면 값은 많이 달라지겠지만, 아무튼 일반적으로 뭐 작은 어디 세놓거나 뭐 그런 집들 놓는 저희 기준으로 치면 이런 거 인터넷에서 한 3만원, 4만원이면 사거든요. 그래서 구입을 하고 제가 직접 가서 설치를 합니다. 그러면 뭐 그 정도만 들면 되죠. 근데 이제 만약에 사람 불러서 한다 그러면 적어도 한 10만원에서 15만원 정도 들지 않을까요? 예, 물론 이걸 되게 저렴한 거를 하면 그렇다는 거고, 내가 직접 사서 이제 뭐 원가로 해주시는 사장님이 그냥 그 정도로 이거는 싼 거 사서 이렇게 해주겠다 하라고 하면 그 정도고요. 만약 이게 비싸다 그러면 글쎄요, 좋은 거 뭐 이렇게 천차만별이니까 그렇게 되면 뭐 15만원, 20만원 뭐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이거를 인터넷에서 구입해 놨다가 망가졌다고 하면 가서 바꿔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예, 한 인터넷에서 한 3, 4만원 정도면, 예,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뭐 여기 다른 거 없습니다. 네, 모타 하나 이렇게 문 열릴 때 도와주고 하는 이 소리 아시죠? 예, 누르면 이렇게 열리는 그 모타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뭐 없습니다. 되게 간단하게 돼 있고, 여기도 뭐 이렇게 도금이 돼 있거나 이러지는 않은 것 같고요. 예. 이렇게 있고, 예. 이건 플라스틱, 예, 플라스틱이고요. 이거는 수거하고, 예, 예, 아이고, 예, 플라스틱.
저는 뭐 별도의 이렇게 뭐 이렇게 작업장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제 이걸 하고 있는 거고요. 창고 겸해서 이렇게 하고 있고, 만약에 이제 그렇지 않다 그러면 <laughs> 이렇게 못하고 그냥 다 <clears throat> 분리수거하고, 예, 버렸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공간이 있고 그냥 좀 복잡한 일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을 때 이렇게 이런 거 해체하고 이러면 다른 잡생각들이 많이 사라지고 그래서 이걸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리수거 이렇게 하면 뭐 자원도 재활용하고 좋으니까, 예, 그냥 저는 버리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개 나오고 하니까, 예, 그렇게 해서, 예, 모아놓고 한 번씩 정리하려고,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 것도, 예, 얼마 되지 않았고요. 예, 요새 자원이 하도 소중하다고 이렇게 그런 이슈들이 알고리즘에 뜨고 그러다 보니까 구리 스크랩도 하게 됐고, 네, 이런 것도 있으니까, 예, 하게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얘도 뭐 똑같이 생겼는데 얘는 비철, 예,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인데 얘는 플라스틱이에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예, 바로 이렇게 딱 저거 됩니다. 부러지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얘는 알루미늄이라서, 예, 그래서 얘는 비철금속이고요. 예, 얘도 쇠같이 생겼는데 쇠가 아니라, 예, 다른 비철금속입니다. 예, 얘도 마치 뭐 비철금속처럼 생긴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플라스틱입니다. 예.
예, 선은 따로. 예. 예, 요거는 같은 거니까 그냥 요건 분리하겠습니다. 예, 플라스틱이고요. 집에서 이걸 직접 이렇게 교체하시려고 하면 이 전동 공구는 필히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철문을 위치가 안 맞고 그러면 좀 뚫어야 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설치됐던 거랑 똑같은 제품, 똑같은 모델을 설치한다 그러면 뭐 이렇게 굳이 쇠를 막 뚫고 그렇지 않고 기존 거 빼고 이렇게 그 자리에다가 다시 나사만 이렇게 드라이버를 이렇게 돌려서 하면 되는데, 이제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위치가 좀 다를 수 있거든요. 보통 이게 다릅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좀 철문 쪽 같은 거를 좀 이렇게 나사 이렇게 뚫어야 되기 때문에 좀 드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드릴 하나만 있으면 뭐 충분히 다들 집에서 문은 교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요새 뭐 크게 한번 설치하고 나면 망가지고 이런 일이 뭐 쉽게 생기진 않으니까요. 예. 그렇게 뭐 아니다, 뭐 그냥 공구 사고 뭐 시간 들이고 이럴 바에는 불러서 하시는 게 더 음, 시간 절약도 되고, 예, 스트레스 안 받고 더 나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저처럼 계속 뭐 이렇게 좀 해줘야 되거나 뭐 이런 수요가 있는 경우에는, 예, 그게 좀 반복되다 보면 금액이 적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상황을 좀 처음에는 저도 열쇠 하시는 분들 불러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저기 막 세 조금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런 것들이 좀 지출이 되다 보니까 세를 받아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해야 될 거는, 예, 좀 이렇게 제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이제 뭐 수도 수전 바꾸거나 또는 뭐 세탁실에 그 간 바꾸거나 이렇게 수도꼭지 수전, 화장실에 뭐 변기 같은 이제 자체는 제가 교체는 못 하는데 안에 이제 뭐 끊어졌다든지 물 내리는 그 스위치 레버가 뭐 그런 것들은 제가 직접 하거든요. 그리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모두 돈 주고 부르고 이제 하려고 그러면 기본이 한 10에서 15만 원 정도 나갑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예. 이게 좀 짧네요. 너무 굵어서, 예, 이게 안 들어갑니다. 네, 이거는 뭐 다음에, 예, 분리하고요. 예, 여기 이 부분에 여기만 약간 금도금이 여기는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들을 조금씩 이렇게 모았는데 모으다 보니까 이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무런 이 정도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한 10kg 정도 막 모아야지 된다고 하는데, 예, 그냥 모으면 모으는 거고, 예, 그렇습니다. 요 앞전 거는 똑같은 건데 비슷한 건데 얘네들은 요런 게 있고 얘는 아무것도 없네요. 예. 네, 얘네들은 같은 회사 제품이라서, 예, 이렇게 있는데, 예, 얘는 여기 달려있는데 얘는 또 없습니다. 그게. 예.
저는 나사가 워낙 많이 나와서, 나사 다 모으고 있습니다. 나사 다 모으면 그래도 다음에 좀 무게가 나가겠죠? 키로에 300원, 2, 300원 밖에 안 한다 그러는데 그래도 네, 이상 디지털 도어락을 분해해 봤습니다.